한여름 다시 오면
무조건 봐야 할 클래식 로맨스 드라마 추천.
아, 심쿵.
주옥 같은 OST에 그 시절 커플 99.9%는 따라했을 남산 키스. 려원의 전여친 짤까지.
네가 남자건 외계인이건 이제 상관 안 해.
꺄! 이 고백 보고 안 설렌 사람 있어요? 마음의 병을 가진 사람들에게 전하는 한마디. 괜찮아, 사랑이야. 다정한 현남친과 첫사랑 전남친의 싸움.
그 남자랑 헤어지고 나한테 오라면 올래?
여름이의 선택은?
친구끼리 뽀뽀하면 불법, 반칙, 양아치.
우리 사귀어.
이 드라마 보면 세상에 남사친 여사친은 없는 게 확실해. 응응.